저희 팀에 현규 형이라고 있어요.
시끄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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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.
둘째요. 더럽게 못생겼어요. <laughs> 나도 알아. 저기 있어요. 진짜 못생겼어요.
안녕하세요. 진짜 못생긴 현규입니다. 소개할게요. 저희는 나이 순대로 못생겼거든요. 소개하겠습니다. 추남의 표본. 더 이상 추남은 없다. 이 이상 추남은 없다. 박장현 씨를 소개합니다. 외적인 면보다 내적인 면을 봐달라. 참가번호 1번 박장현입니다. 추남 2번 박현규였고요. 추남 3번 신이 내린 남자, 피부색부터 못생긴 남자 이현석 씨 소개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멤버들. 자, 오늘 제가 고마운 사람은요, 청천동에 사는 이현석 씨예요. 항상 막내이면서도 힘든 티 하나도 안 내고,
현석아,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?
항상 막내이면서 이렇게 항상 형들을 도와주고,
저 머리 해야 돼갖고 이따 얘기할게요.
항상 셋째임에도 불구하고 맏형같이 항상 저희를 챙겨주는 모습에 저희는 항상 감탄하곤 한답니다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먹으면 안 돼?
안 먹어.
하나만. 잠깐만. 야, 너 형한테 말버릇이 이게 뭐니?
안 먹어요.
하나만 먹어.
못 먹겠어요, 형.
왜?
죄송해요.
정말, 정말 예의가 바르구나. <laughs> 그렇다면 먹지 마렴.
이거 봐. 랜덤이야. <laughs> 이거 보자. 뭐야?
우리 팬들 진짜 짓궂어요.
아무나 받아요? 신기하다. 아무나 받아.
열었어요.
아, 바뀌네 색깔이 이거.
대충 누가 제일 편지 많이 와요?
감성 보컬링 제 거예요.
응?
장현. 네.
아, 그러네. 아, 저는 한 통도 못 받았네요.
장현이 많이 왔네. 네.
아, 제 거. 감사합니다.
뭐야, 제일 큰 거 받았네요. 그러니까 도라에몽도 있고.
넌 선물 크기로 마음을 재니?
네.
정말 이 사회에 정말 적합한 놈이구나. <laughs> 귀여워. 감사합니다.
제 가방이거든요. 그때 아 보셨죠? 거기 브로맨스 저거 거기서 여기 다 그대로 있어요? 어? 아니네? 네. 바로 제 가방으로 들어갑니다.
이렇게 팬들이 준 선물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현석이.